부수고 들어가야겠군. 어, 뭐야.
시펜, 잠깐만. 움직이지 말아라. 내 생각엔 네가 먼지로 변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주인님이 한동안 너를 장난감으로 데리고 있길 원하시니 어쩔 수 없지.
오호, 이제 그냥 통과할 수 있다니 이거 좋군.
거기서 시펜! 움직이지 마!
멈춰. 너희들은 나가 있어.
괜찮으시겠어요? 걱정되는데 우선 나가 있자.
너는 동료들을 죽이려고 했어. 너는 선을 넘었어.
나는 아버지의 규범에 잘 따랐습니다. 내가 인간들을 죽였을 때 선을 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는 너에게 그런 일을 하라고 명령한 적이 없어. 하, 너는 무엇이 된 것이냐?
나는 당신이 만든 것입니다. 내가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교활한 배신자는 내가 널 만들 때 가장 마지막으로 생각했던 것이었다.
아버지, 이 우주는 혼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매일매일 더 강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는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세상에서 배운 것이 하나 있다면 이기기 위해 가장 강해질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살아남으려면 가장 똑똑하면 된다는 것이죠.
이해가 안 가나? 나는 결과가 뻔히 보이기 때문에 이 외계인을 거부한 적이 있다. 그들이 너를 살려줄 것으로 기대한다면 너는 바보인 것이다. 정말 실망스럽구나.
왜, 왜 저를 이렇게 과소평가하시는 겁니까?
야, 야, 이거 놔! 아, 제발! 으아! 야, 아.
그날을 볼 수 있게 당신이 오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당신이 틀렸음을 깨닫는 날, 그리고 마침내 당신은 날 자랑스러워하게 될 것입니다.
과학자님, 괜찮으신가요? 무슨 일 있으셨어요?
아니야, 괜찮아. 모두 준비해. 플랜 B로 넘어가야겠어.
그 소녀는 아직 살아있다. 넌 실패했어.
뭐라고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내 시스템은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거기를 모두 스캔해봤습니다. 살아있는 건 하나도 못 봤다고요.
핑계는 집어치우고 맡은 일이나 제대로 끝내라. 싸구려 장난감아.
내 몸이, 몸이 완전히 다 망가졌어. 어? 누군가 오고 있어. 아, 시펜이야. 빨리 몸을 숨겨야 돼. 그래, 이걸 이용해야겠다. 자, 뿌려줄게.
이게 뭐예요? 어? 손이 투명하게 변했어요. 포토 카메라맨, 괜찮아요?
안 돼, 저리로 가. 빨리 도망가. 내가 실패했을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다고. 흠, 없잖아. 어디에 있는 거야? 어디로 숨은 거야? 진정해. 왜 이러는 거야? 으아! 왜 그냥 죽지 않은 거야? 그냥 죽어! 으아! 어리석은 행동 그만하고 가치 없는 인생을 당장 끝내라고.
조심해. 강력한 무언가가 이리로 오고 있어. 그것은 너무 빨라. 당해낼 수 없을 거야. 빨리 도망가야 돼.
으, 감히 나한테 명령을 해.
잠깐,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말을 좀 들어줬더니 날 우습게 봐. 죽어라! 까불고 있어, 어?
네 녀석이구나, 시펜. 지금부터 복수의 시간이다.
응, 뭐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홀로그램인가? 이거 왜 이래? 왜 안 잡히는 거야?
어우, 이렇게 잔인할 수가. 차마 눈 뜨고는 볼 수가 없군. 하하하하하하.
이 교활한 녀석!
안 돼. 제발, 제발 죽지 마. 날 떠나지 마. 엄마도 내 곁에 떠나갔어. 친구들도 모두 내 곁에 떠나갔지. 제발, 포토 카메라맨, 너는 가지 마. <laughs>
베소니,
아빠? 아빠! 우리가 카메라맨을 구해야 돼요. 아빠가 살릴 수 있어요?
난 괜찮아. 당신 딸을 잘 지켜주세요. 정말 착한 아이예요.
정말 고맙네.
고맙긴요. 해야 할 일을 한 거죠. 그리고 여기 이거 잘 보관해주세요.
그래, 알았네.
앞으로 행복하셔야 돼요. 약속. 그럼 저는 이만.
<laughs> 안 돼! 이럴 순 없어! <laughs>
미안하다, 아가야. 이건 사진인가? 포토 카메라맨과 그 옆에는...
Commander, 죄송합니다만 연합군과 임시 휴전을 맺는 것은 불가능한 일인가요?
너 지금 제정신이야? 내 아들을 죽인 사람들과 함께 말이야.
야, 무슨 소리지? 누구야?
아, 뭐 이게 아마 집으로 돌아가는 방법인 것 같군.
공구번 요원인가?
어, 공칠 요원. 미안해. 조사하는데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걸렸어. 그게 간단히 요약하면 우린 끝났어. 우리와 연합군 모두 끝났어. 전쟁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외계인들과 맞서 싸우려면 연합군과 휴전을 해야만 해.
무사히 돌아와서 정말 다행이야.
우리 여성 요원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가?
공칠 번 토일렛이 그녀를 죽였습니다. 그가 연합군과 휴전하고 손잡기 전에 그를 제거해야만 합니다.
잘 보고 조심해. 전방에 한 마리 발견. 발사! 좋았어. 이번엔 위쪽이야. 오케이. 명중. 지원 사격 좋았어, 친구.
그래, 계속 집중하자.
이런, 이 주변이 완전 폐허가 됐군.
어, 저기 또 온다.
산성폭탄 받아라.
그건 안 되지.
이 녀석이.
아주 잘했어. 큰일 날 뻔했어.
네 운전 실력도 좋아. 자, 다시 가보자고.
어딜 지나가려고.
으악! 으악! 이런, 무기를 놓쳤어.
반가운 손님이로군. <laughs> 에? 이게 뭐야?
아, 갑자기 그림을. 아, 라지 펜슬맨 고마워.
별 말씀을.
이 파리떼들아, 빔 받아라.
으아, 안 돼! <laughs> 역시 선글라스 쓰길 잘했어. 히히히, 도망가자.
얄미운 녀석. 컨테이너 수송을 잘해야 할 텐데. 안 돼, 공격받았어.
네, 누구야 내 얼굴 이렇게 만든 놈이? 오호, 네 녀석이구나.
어, 갑자기 멈춰버렸어. 아, 톨클락맨이 한 거구나.
여긴 정말 정신이 없군.
맞아. 야, 드디어 내 무기를 되찾았다. 정말 다행이야. 넌 나처럼 할 수 없다, 꼬마야. 컨테이너와 함께 떠나자.
이제 으악, 으, 갑자기 머리가 아파.
저기 검은 연기가.
<laughs> 오랜만에 내 자석의 힘 좀 보여줘야겠군.
에이, 끔찍한 녀석. 빨리 장전을.
예전에도 우리 만난 적이 있었지? 미안하지만 오늘도 반토막이 좀 놔줘야겠어.
이번에는 네 마음대로는 절대 안 될 거다. 어, 저 빨간 레이저는...
누가 방해하는 거야?
내 친구를 당장 내려놔!
으아, 저리 가!
빨리 내가 도와줘야겠어. 자석이니까 모드를 불로 바꾸고 발사! 자성아 없어져라!
으아!
좋았어! 톨클락맨이 떨어졌어.
고마워, 친구. 덕분에 살았어.
당연히 도와야지. 그럼 이제 다시 모드 바꾸고 발사!
으아, 이 조그만 녀석들이 진짜 짜증나게. 일단 후퇴한다.
야, 다행이야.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
이 녀석 도망쳤나 본데. 톨클락맨 괜찮아?
어, 괜찮아.
이제 본부 쪽으로 이동하자. 가자! 하, 드디어 본부 앞에 도착했어.
친구, 무사해서 다행이야.
다 너희들 덕분이지. 고맙다.
둘이 너무 멋지다. 최고야.
Thank you. 너의 활약도 대단했어. 어, 잠깐. 내가 보답으로 시간을 선물해주도록 하지.
잘했어, 친구.
자, 여기 받아.
으아, 우와, 내 몸이 기분이 이상해. 어, 세상이 까맣게 변했어. 어, 라지 스피커맨 춤 동작이 느려졌어.
어서 다녀와.
알았어, 바로 시작할게. 거기 toilet 친구들, 반갑다. 느리게 움직이느라 힘들지? 내가 편히 보내줄게. 너부터. 너도. 마지막으로 너도.
뭐야?
잘 가라.
으아!
자, 내 실력 좀 발휘해볼까? 정지된 타겟을 한 방에 보내버리는 건 쉬운 일이지. 그럼 이제 너는 어떻게 보내줄까? 마침 이게 좋겠군. 근데 좀 시끄러울 것 같으니까 내 귀 좀 보호할게.
너!
미사일 선물이야. 안녕. 와, 폭발 한번 화끈하군. 어, 저 녀석은.
<laughs> 네가 까불고 다닌다던 그 녀석이냐? 이제부터 내가 상대해. 어, 야, 이 불경 기분은 보라색 에너지?
와우, 타티맨 와줬구나.
이 녀석이 감히 우리 연합군을 죽어라! 지금 지민이 오고 있다. 남은 업그레이드는 우리 기지에서 한다. 이 기지는 버린다. 당장 후퇴해라.
뭐라고? 후퇴하라고?
이런, 결국 지맨의 업그레이드가 성공했나 보군.
이거 큰일인데.
우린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카메라맨 기지는 끝난 거야?
이러다 우리 다 죽는 거 아니야? 자, 빨리 움직여.
모두들 어서 들어가. 대피해야 돼. 기다려! 나도 데려가!
아, 녀석들이 몰려오고 있어. 거기 요원들 빨리 움직여. 시간이 없어.
저 녀석들은 내가 상대해주지. 기분도 안 좋아 죽겠는데 잘 걸렸다. 내 음파나 실컷 받아라.
으아! 그만, 그만해! 머리 아파! 아!
너희들이 아무리 떼로 몰려와도 나는 하나도 겁 안 나거든. 다 죽어라!
친구, 시간이 많이 없어. 빨리 움직여.
알았어. 어디 보자. 아, 저기 보인다. 자, 친구, 어서 가자고. 여기 있으면 위험하거든.
아, 정말 고마워.
내가 시간을 벌어주지.
여기 들어가도록.
아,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 이거 내 마음이야.
됐거든. 어서 가.
지금이 기회다. 톨클락맨을 처단하겠다.
저 허접한 녀석은 또 뭐야?
피어! 감히 네가 겁도 없이 내 친구의 뒤를 노려? 죽어라! 죽어! 죽어! 어우, 열받아!
라지 스피커맨, 정말 고마워.
아니야, 빨리 이동하자. 너도 빨리 와.
알았어, 나도 들어갈게.
어, 저쪽에.
어, 거기 카메라맨! 어딜 가는 거야? 빨리 이리로 와!
아니, 너희끼리 가. 난 할 일이 있어. 좋아, 이거지. 으차, 나의 활약을 보여줄 때가 됐군. 이제 시작해보자. 가자, 다 덤벼라. 영웅이 나가신다. 모두 다 없애버려주마. 모든 대포 적군을 향하여 조준 발사!
어, 아! 이따위 공격으로 우리를 막아보려 하다니 참 어리석고 불쌍한 녀석이로구나. 반격하라!
이럴 수가. 몸에 철갑을 두르고 있다니. 그래도 난 끝까지 간다. 마지막까지 한 놈이라도 꼭 없애버리겠다. 날 멈출 순 없다. 계속 간다.
으, 이 녀석이 포기하고 도망이 나가지 끝까지 발악을 하는구나. 여기 대포를 다 파괴시켜버려라. 보이는 대로 부숴버려.
우어! 정신 차려, 정신! 받아라, 받아!
정말 무모한 녀석이군.
저거다! 바로 저게 계속 우리를 공격하는 거야.
그래 그래, 좋아. 좀 타격이 있지? 야, 뭐야, 누구야?
널 죽게 내버려둘 순 없어. 빨리 나와.
녀석이 있는 곳을 공격해. 죽여버려!
어서!
아, 덕분에 살았군. 고마워. 아, 이제 도착했나 보군.
지맨이야. 바로 그 아포칼립스의 지맨. 빨리 여기서 벗어나야 돼.
<laughs> 너희들은 다 죽었다. 이날만을 얼마나 기다려왔는가. 본부를 가루로 만들어주마. 다 불태워라. 지맨과 함께라면 이 세계는 우리의 것이다. 한 놈도 빠짐없이 모두 없애버려라. 누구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 파멸이다.
오, 무사히 구출 성공. 괜찮아?
응, 괜찮아. 정말 고마워.
별 말씀을. 당연히 구하러 와야지.
플런저, 스피커우먼을 구해줘서 고마워. 나는 진짜 고맙게 생각해. 내가 진짜 얼마나 고맙게 생각하는지 모를 거야. 그래서 말인데 너하고 나 말고는 아무도 없는 곳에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 스피커우먼은 나한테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거든. 너가 그렇게 혼자서 멋있는 척하면 안 된다는 거지.
어? 여기 스키비디 비행선 아니잖아? 어? 너는 스피커우먼? 하하하하, 웃겨! 하하하, 얘네 뭐야? 왜 이래? 어? 너는 스피커우먼? 어? 뭐지? 어? 하하하하, 왜 이렇게 웃기냐? 야, 그만 웃어! 하루 종일 찍을래? 어? 너는 왜 이렇게 웃긴 거야?
감독님, 얘네 좀 말려봐요.
으, 정말 참을 수가 없다. 이 녀석들!
나는 너무너무나 화가 많이 났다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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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잠깐! 그만! 엔지! 야, 적당히 해야지! 지금 죽일 셈이야? 제 얼굴 좀 봐봐!
아, 그런가? 내가 너무 몰입해서 그만. 미안해.
어, 괜찮아. 얼굴이 좀 찌그러진 것뿐이야.
다, 당신은...
타티맨, 반가워요.
당신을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같이 연필 깎으면서 데이트나 합시다.
엥? 타티맨 뭐 하는 거야? 어휴, 내가 정말 못 살아. 촬영은 어쩌라고!